안녕하세요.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ICIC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. 근데 그 ICIC 가지고 간섭을 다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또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다음으로 나온 eICIC, Enhanced, 뭔가 좀 더 발전시킨 거죠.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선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새로운 회사에 가서 지금 적응 중입니다. 그래서 아마 계속 좀 이 영상 만드는데 좀 시간이 약간 더 걸릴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새로 배워야 될 것도 많고 적응해야 될 것도 많고 그래서 우선 빨리 다 적응이 잘 되면은 또 영상들 자주 만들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난 시간에 interference란 무엇인지 저희가 들었죠. 그래서 같은 frequency의 시그널을 받는데 똑같이 받거나 아니면은 반대 파형으로 받으면은 받는 입장에서, 받는 handset 입장에서 아니면 uplink로 갈 때 받는 eNodeB, gNodeB 입장에서 제대로 된 signaling을 분석을 못 하겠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보내는 데이터 아니면 받는 데이터가 제대로 분석이 안 되기 때문에 뭐 깨지거나 파일들이 깨지거나 파일을 제대로 못 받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그런 interference 중에 지금 이 intercell, 그렇죠? Cell과 cell 간에 요 cell edge에 왔을 때, 그렇죠? 그래서 이 handset은 지금 이 gNodeB에 붙어 있고 다른 handset은 이 gNodeB에 붙어 있어서 서로 데이터를 받겠죠. 여기서도 받고 여기서도 받고. 근데 여기서 받는 frequency와 여기서 받는 frequency band가 똑같으면은 interference가 생기니까 그러면은 이 지금 frequency 축에서 그 resource를 좀 나눠서 써보자. 그게 바로 이제 이 ICIC의 핵심 기술이죠. 그래서 이 큰 방 안에서 서로 소리 지르는데 여기다가 벽을 치는 거죠. 그렇죠? 여기다 벽을 쳐서 그러면은 이쪽 소리와 이쪽 소리 이렇게 구분이 되니까 좀 괜찮아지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이렇게 나누면서 내가 원래는 이 모든 방을 돌아다니면서 다 쓸 수 있었는데 이제는 이 공간이 이렇게 줄어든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점이 또 발생하죠. 자, 새로운 문제. 자, 새로운 문제가 뭐냐면은 이제 네트워크를 보시면은 여러분 이제 그 기지국에서 큰 cell을 만들죠. 이렇게, 그죠? 몇 킬로씩 하는 큰 cell을 만드는데 이 라디오 시그널이 뭐 지하 주차장이나 아니면은 뭐 쇼핑몰 안쪽에나 그런 곳에는 그 라디오가 갈 수가 없겠죠. 아무래도 벽을 뚫고 그런 아주 두꺼운 벽을 뚫고 라디오가 갈 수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picocell이라는 것을 이제 만듭니다. 이 큰 cell, macro cell이라고 그러는데 이 큰 cell 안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죠. 자, 근데 이렇게 설치를 했을 때 사실은 이 시그널은 이 안에서만 존재하면은 참 좋겠는데 뭐 항상 그런 경우가 안 생기죠. 그렇죠? 이 바깥으로 나오다가 어떻게 이 macro cell과 이 picocell이 같이 만나는 이 지점이 생기면은 그러면 여기서도 interference가 발생하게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근데 여기서 발생하는 interference는 조금 다릅니다. 왜냐하면 이 macro의 라디오 파워와 pico의 아니면 small cell의 라디오 파워는 많이 다르죠. 당연히 매크로 파워가 훨씬 세죠. 자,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이런 겁니다. 이 방을 나눴는데 이쪽에서 그냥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조용조용히 이야기를 하면 되는데 갑자기 확성기를 가지고 여기다가 소리를 질러 버립니다. 그럼 아무리 여기 벽이 있더라도 뭐 엄청나게 큰 두꺼운 벽이 아닌 이상에는 방해가 되는 거죠, 결국에는. 그렇죠? 그런 것처럼 이 매크로에서 왜냐면 같은 frequency 영역에서 resource를 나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매크로에서 강한 파워의 라디오가 도착하고 나는 picocell에서 이 지금 데이터를 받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면은 interference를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 가지고 있는 현재의 ICIC 그 기술로는 문제가 있겠다. 다른 방법을 또 찾아봐야겠다. 그렇게 생각을 한 거죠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capacity, 그렇죠? 이 지역을, 이 구간을 다 쓸 수 없을까? 그리고 이런 macro와 pico 아니면 macro와 small cell 이런 경우에는 이 resource를 나누는 그런 거 말고 다른 방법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이 eICIC가 나온 겁니다. 근데 사실 컨셉 자체로는 뭐 우리가 다 아는 뭐 TDD, FDD, TDM, FDM 우리가 많이 봤지 않습니까? 그런 거랑 아주 비슷한 형식으로 이렇게 나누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eICIC는 보시면은 자, 그러면은 우리 이거를 타임으로, 시간으로 나누자. resource는 다 쓰자. 그렇지만 내가 말할 때 너는 조용히 있고, 그렇죠? 그리고 내가 조용히 있을 때 너는 말하고. 이렇게 scheduling을 서로 이 G노드 B와 이 G노드 B가 한다면은 그러면은 서로 윈윈이 되겠죠. 아주 컨셉적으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하냐면은 같은 방을 다 씁니다, 이제. 그렇죠? 저는 이제 이 방의 이 반쪽에서만 이렇게 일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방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scheduling을 하는 겁니다. 자, 내가 이렇게 이 친구와 이야기할 때는 넌 잠깐 조용하고 있어. 내 얘기가 끝나면은 네가 이야기를 시작해. 그렇죠? 그래서 frequency domain은 나누지 않고 이 타임 가지고 이제 이 resource를 나눠서 써보자 라고 나온 컨셉이 이제 이 eICIC 요 컨셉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파워가 세더라도 이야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, 그렇죠? 데이터를 여기서 파워가 없으니까, 데이터를 쏘는 파워가 없으니까 전혀 interference가 적게 생기거나 아예 안 생길 수 있는 거죠. 그렇죠? 자, 근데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서 요 부분을 지금 아무것도 안 보내는 구간을 almost blank subframe이라고 그러죠. 그렇죠? 근데 왜 almost라고 그럴까? 그렇죠? ABS 그래서 almost. Almost는 아시다시피 뭐 다가 아니죠. 거의죠. 거의 다. 그렇다면 뭔가가 있다는 거죠, 여기 아직. 자, 여기에 뭔가를 아예 아무것도 안 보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뭔가를 보내겠다는 겁니다. 그래도 뭔가는 보내야 된다. 여기다가 뭘 보내야 될까요? 생각해 보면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건 다 데이터에 관련된 이 라디오 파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렇죠? 근데 데이터만 보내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되게 중요한 컨트롤 메시지들이 있습니다. 그런 컨트롤 시그널들, 그런 것들을 보낼 때는 여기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시간이 이만큼 길어지는데 내가 지금 SIB, System Information Block을 안 보낸다면은, 그렇죠? 아니면은 synchronization signaling을 안 보낸다면은 handset이 이 cell과 아예 접속이 불가해집니다. 그냥 drop되는 거죠. 그러면은 뭐 데이터를 보낼 수도 없는 거고 아예 이 cell과 통신이 끊겨버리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요 사이에 아무것도 안 보낸다고 하지만 사실은 시그널들, 그 컨트롤 시그널들을 조금씩 보낸다. 그렇죠? 근데 그 컨트롤 시그널은 이 데이터를 보낼 때만큼의 파워를 쓰지 않기 때문에 interference가 적을 것이다 라고 해서 이 almost blank subframe이란 것을 씁니다. 그래서 여기도 있겠죠. 여기도 almost blank subframe, 여기도 almost blank subframe, ABS, ABS 이렇게 해가지고 이 interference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라는 것이 이제 이 eICIC죠. 자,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LTE에서, 5G에서는 아직 써본 적이 없는데 LTE에서는 eICIC까지는 제가 deploy를 해봤고, 근데 그 다음에 또 있더라고요. 찾아보니까 FeICIC, 이게 further, 그러니까 더 더 나간 거죠. Further Enhanced ICIC 솔루션이라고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했더니 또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. 이게 어떤 문제가 발생했냐면은 자, 여기에서 그 blank subframe에다가 almost blank ABS, 그렇죠? almost blank subframe에 뭐 PSS, SSS, PBCH가 나가는데 이것마저도 interference가 생길 때가 있다 라는 거죠. 뭐 그럴 수 있는 거죠. 왜냐면은 이쪽 cell에서도 이쪽 cell에서도 이 signaling 메시지를 보낼 수가 있는 거니까요. 자, 그러면은 이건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라고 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3GPP에서 나온 솔루션이 이제는 handset이 이 개입을 하게 되는 거죠. 그전에는 G노드 B와 G노드 B, eNode B와 eNode B가 서로 이야기를 해서 Coordination 한 거죠. 그렇지만 이제는 handset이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된다. 그래서 이러한 interference가 생겼을 때, 그래서 이 handset이 그 interference를 measure하고 그러니까 또 interference가 생기는 그 시그널을 리무브하는 그런 기술들을 써서 이 handset에서 interference를 잡는다. 근데 당연히 혼자서 못 하겠죠. 그 interference가 어디서 어떻게 어떠한 메시지, 어떠한 cell에서 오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eNodeB나 gNodeB한테 도움을 받겠죠. 그래서 도움을 받아서 뭐 interference를 잡는다라는 것이 이제 이 FeICIC 핵심이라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이 FeICIC는 deploy를 안 해봤기 때문에 제가 확실히 아주 정확히 이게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컨셉은 이런 거다라는 것만 알고 있고 이 자세한 내용은 제가 회사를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그런 문서를 지금 접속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저도 그냥 대강 아는 그러한 지식에 한해서만 설명을 드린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문서 아마 제가 찾아보니까 그 논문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이 FeICIC에 대한 논문도 있고 그래서 더 이쪽으로 궁금하시면은 아마 공부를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FeICIC를 지금 현재 다른 오퍼레이터들이 다 사용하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새로운 회사에 왔으니까 좀 적응이 되면은 혹시 한번 찾아보려고요. 이 FeICIC가 쓰이고 있는지. 그래서 이렇게 cell과 cell 사이에 그 intercell에 대한 그러한 interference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이렇게 해결을 하려고 나온 기술들을 좀 찾아봤습니다. 그리고 이 ICIC라는 기술들은 다 3GPP에 나와 있는 기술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표준이 돼 있는 기술들이죠. 그래서 표준 문서를 보시면 더 아마 자세히 많은 자세한 내용들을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ICIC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